보아르 제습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. 보아르 모아 파워 제습기 칠 엘 브이오 디 일은 고성능의 대용량 제습기로 넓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인 제습이 가능합니다. 엘이디 디스플레이, 자동 습도 조절, 이십사 시간 타이머, 자동 꺼짐 등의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브이오 디 일의 간편한 조작 방식과 뛰어난 제습 능력에 만족감을 표시하고 있습니다. 보아르 모아 엠 천 미니 공기청정 제습기는 우수한 제습 능력과 공기청정 기능을 겸비한 컴팩트한 제품입니다. 작은 크기, 가벼운 무게, 낮은 운전 소음, 간단한 원버튼 조작 등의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엠 천의 휴대성과 특정 구역의 습기 문제 해결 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. 보아르 모아 엠 육백 미니 제습기는 작은 크기임에도 효율적인 제습 성능을 보여주며 좁은 공간에 이상적입니다. 낮은 소음, 에너지 소비, 간편한 유지관리 등의 장점으로 사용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